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리세 이렇게 하면 돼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아가지고 사실 니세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런데 무과로 하실 분들은 그나마 그래도 니세를 하시는 게 맞기는 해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니세를 하는 과정을 우선 저는 이거 PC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모바일 경우에는 게스트 계정이 있어요. 그래서 게스트 계정으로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고, 게스트 계정으로 진행을 하셔가지고 1-1까지 챕터를 진행하게 되면 로비가 열려요. 그래서 로비가 이제 열리게 되면 우편함에서 이제 사전 예약 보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전 예약 보상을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영웅 소환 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그 전설 영웅을 뽑는 이제 10회 뽑기가 가능해요. 거기에서 모든 전설 영웅이 나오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습니다. 벨리카, 루리, 비담, 그 다음에 이제 유신, 그리고 이제 니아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5명의 캐릭터 중에 한 명이 나오는 거고, 그럼 거기서 누구를 얻으면 좋냐? 거기에서 이제 가장 추천드리는 영웅은 바로 비담입니다. 비담을 이제 뽑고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비담을 왜 추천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관통 효과도 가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데미지도 좋고, 그리고 이제 태전포화 요것도 데미지가 되게 괜찮아요. 이거 그리고 적군 3명인데 적군 3명으로는 쫄짝 못하지 않아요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비담을 왜 그러면 사람들이 추천을 하냐? 바로 평타 때문에. 평타가 2명을 때립니다. 그래서 쫄짝도 어느 정도 진행이 가능하고, 스테이지 같은 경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제 스테이지 자체가 뭐 쫄이 뭐 5명씩 나오지가 않아요. 보통 3마리에서 4마리 정도 나오기 때문에 무료로 아리엘을 주거든요. 그래서 아리엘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반감이 있어요. 그래서 아리엘에다가 비담 쓰게 되면 스테이지 자체는 잘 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비담을 많이 추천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일반 이제 10회 뽑기에서는 비담을 얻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갈려요. 그냥 나는 비담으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좀 더 완벽한 니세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픽업 소환이 열리거든요. 그 10회 뽑기를 하게 되면 픽업 소환이 열려요. 그래서 이 픽업 소환 중에 이제 한 명을 얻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추천드리는 캐릭터는 당연히 제이브입니다. 물론 바네사도 나쁘진 않은데 바네사는 결장용 캐릭터예요. 그래서 무과금으로 하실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결장보다는 지금 이제 있는 컨텐츠를 빠르게 진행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네사보다는 당연스럽게도 제이브를 가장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제이브를 이제 뽑으려면은 이제 이 10회 뽑기를 진행하셔야 되는데, 10회 뽑기를 하기 위해서는 루비가 1000개가 필요합니다. 근데 루비 1000개를 바로 안 줘요. 그래서 루비 1000개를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모으냐면은 모험을 더 도셔야 됩니다. 모험 이제 그 여기 보시게 되면은 챕터에 이제 1챕터죠. 1챕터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별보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테이지를 완벽하게 클리어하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루비 300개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다 클리어도 되지만 루비까지만 얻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난 니세만 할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별 45개까지만 얻고 끝내셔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300개 얻고 300개를 얻을 때쯤이면은 모험가 레벨이 5렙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모험가 스킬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서 루비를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루비를 수령하시면 되고, 그걸로도 부족해요. 그래서 의뢰 쪽에 보시게 되면은 요 1위 의뢰에 100개까지 완료가 되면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100까지 채우게 되면 루비도 100개를 줘요. 그래서 여기 있는 미션을 완료해가지고 100 채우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이제 도감 쪽으로 넘어 오셔가지고 도감 수령을 또 하시면 돼요. 그래서 도감 수령까지 하게 되면은 딱 루비가 1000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렇게 1000개 생긴 걸로 이제 돌아와가지고 제이브 뽑기를 하시면 돼요. 제이브 이제 확률은 0.5%입니다. 가장 좀 많이 낮기 때문에 얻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뭐 얻으실 분들은 또 얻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뭐 제이브를 얻었다라고 하면은 그대로 그 계정으로 시작하시면 되고, 제이브를 얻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을 하시면 되는 거고, 나는 제이브를 목표로 니세를 하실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비담을 꼭 뽑지 않으셔도 되긴 해요. 왜냐면 제이브가 당연히 비담 상위호환 개념이기 때문에 꼭 필요하지는 않는 거라 가지고, 나는 제이브를 뽑지 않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비담을 뽑아서 시작하시면 되고, 나는 제이브를 뽑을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서 이야기했던 과정을 진행하셔가지고 제이브 뽑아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니세 이야기는 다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